오늘 과연 소갈비살 과연 몇 킬로나 먹을까요? 양념 소갈비살 일 킬로그램 일단 주세요. 사장님 양념 일 킬로그램 더 주세요. 양념 일 킬로그램랑요 잔치국수도 하나 주세요. 저는 포장해 가서 집에서 구워 먹어도 되니까 집에 일단 포장해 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은 제가 저번에 깡미 언니랑, 깡미 언니가 안산 살거든요. 안산에 왔다가 언니가 소갈비살을 포장해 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양념 소갈비살. 그러고 또 왔거든요. 근데 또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양념 소갈비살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안산에 있는 더 소갈비살. 여기가 되게 저렴하면서도 맛있게 소갈비살을 먹을 수 있어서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주문해도 돼요? 네. 저는 양념 소갈비살 일 킬로그램 일단 주세요. 육회 비빔밥도 하나 주세요. 아, 운동을 좀 해가지고 그런지 시원한 맥주가 땡기긴 하는데 저 테라도 하나만 주세요. 네. 요게 맛있더라고요. 야, 장아찌. 갈비랑 먹을 때 이 겉절이랑 이거랑 맛있더라고요. 미리 여기 셀프라서 미리 떠올게요. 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갈비살 나왔고요. 양념 소갈비살. 여기는 생도 있긴 한데 솔직히 저는 생보다는 양념 소갈비살이 맛있어가지고 오늘 양념 소갈비살로만 부셔볼 거예요. 여기 달달하면서 이게 마늘이 싹 뿌려져 있어가지고 맛있더라고. 운동한 후에 시원한 맥주가 최고지. 하, 감사합니다. 와, 이거 그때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였군요.
예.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비빔밥도 나왔고 된장찌개, 이건 기본, 기본 된장찌개. 자, 이제 슬슬 이제 어우, 거의 맛있게 익었어요 여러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소갈비살 이렇게 노릇노릇. 양념이 달달한데 이 마늘의 그 감칠맛 알죠? 마늘의 감칠맛과 딱 씹을 때 육즙이랑 그 양념이 밴 그 즙이랑 다 같이 나오는데 와, 약간 입안에서 사탕 굴리는 느낌? 아, 맛있다. 오늘 과연 소갈비살 과연 몇 킬로나 먹을까요? 이게 일 킬로그램인데 일 킬로그램가 벌써 거의 다 사라졌네요. 또 익은 거 빼. 잘 익었어 아주. 와, 진짜 양이 얘도 어마어마합니다. 잔치국수도 진짜 맛있어서 잔치국수도 꼭 먹을 거예요. 고사리랑 콩나물이랑 양파랑 상추랑 골고루 들어있어, 비빔밥이. 아, 진짜 맛있다. 어떡해? 못 참겠어. 와. 갈비살이라서 적당히 쫄깃하면서 딱 진짜 누구나 좋아할 양념. 그때는 깡면이네 집에 이거 포장해가지고 집에서 구워 먹었는데도 맛있었어요.
아, 여기 된장찌개도 맛있다. 아, 행복해. 여러분, 역시 운동 후에는 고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마늘 넣고, 갈비살 넣고, 상추 겉절이 넣고, 쌈. 얘는요, 그냥 흰쌀밥에다가 얘만 얹어 먹어도 진짜 너무 맛있을 애예요. 진짜 여기 무조건 양념 드세요. 저는 양념 진짜 초강추입니다. 양념류의 고기들은 쌈 싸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 제가 한동안은 막 짬뽕에 꽂혔었잖아요. 요즘은 아예, 아예 그냥 고기류에 꽂혀버린 것 같아. 그냥 맨날 고기 먹고 싶어. 구독자 여러분들은 얘 맨날 왜 짬뽕 먹어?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실 텐데, 제가 한 가지 꽂히면 진짜 그것만 약간 좀 파는 스타일이거든요. 한 번은 포즈를 꽂혔어가지고 두 달 동안 집에서 포즈만 하고. 사장님, 양념 일 킬로그램 더 주세요.
네, 이거 양일게요.
지금 제가 약간 좀 애매한 시간에 와가지고 손님이 없는데 그때 저녁 시간에 왔을 때는 꽉 찼었어요. 또 좋은 게 밖에 야장도 있어서. 아, 근데 요즘 같은 날씨는 좀 더울 수 있겠다. 불까지 하면. 아, 어우.
고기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진짜 또 맛있어 보여. 두 번째. 저는 포장해 가서 집에서 구워 먹어도 되니까 집에 일단 포장해 갈까. 그때 깡면이가 이거를 사왔을 때 다섯 명이었거든요. 근데 일 킬로그램만 사왔다는 거야. 물론 다른 삼겹살도 있었는데, 어? 언니 일 킬로그램밖에 안 샀다고? 그러니까 어, 원래 일 킬로그램 세 명이서 가면은 충분히 먹고도 남는데? 이러길래 언니 나 있잖아. <laughs> 그래서 나 있잖아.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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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ebab아 뭐 사올까? 이러길래 아니야, 다음에 와서 먹을게 해가지고 딱 다음에 와서 먹었는데 진짜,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근데 조금밖에 못 먹었겠네요.
뭐 삼겹살 이런 생고기들도 있었어가지고 엄청 조금 먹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미 그들은 배가 부르니까. 감자탕도 있었고.
이제 속도가 좀 붙었다. 불판의 빈 공간을 보이지 마라. 저는 이런 간장장아찌를 진짜 좋아해요. 양파절임 이런 거. 마늘의 민족. 그냥 모든 음식이 마늘 많이 들어가는 게 맛있더라. 아, 맛있네. 맛있어. 고기 하나 올려. 음. 아, 진짜 맛있다. 찌개도 맛있어. 기본템이거든요? 추가는 삼천 원밖에 안 해요. 한 사발이 더 먹어야겠다. 삼 킬로그램 정도는 먹어야지, 고기. 고기 몇 인분 먹어요 했을 때, 아, 인분은 모르겠고 그냥 삼 킬로그램 정도 먹어요. 이런 느낌으로. 사장님, 양념, 양념 일 킬로그램랑요. 잔치국수도 하나 주세요. 어우, 좋아. 너무 맛있어. 이 킬로그램까지는 문제가 없네.
이거 하면 삼 킬로그램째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까지는 별로 막, 어, 밥 먹었나?
어제 티밥의 눈물 잘 봤어요. <laughs> 스스로 박제했던데.
네, 감독님, 그, 저 진짜 좋아하는 거 알죠? <laughs> 다른 팀 가서는 같이 술 마시지 마세요. 저랑만 마셔요. 죄송합니다. 사랑해요. 아, 기억이 안 나, 근데. 잘, 그거. 아니, 왜냐면 내가 을용 감독님이랑 이게 정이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그때 슬펐나 봐. 나도 사람인데.
와, 빛깔이 이쁘다 이뻐. 그걸 한동안 이제 놀림 엄청 당할 듯 히밥의 눈물.
근데 그게 갑자기 뿌잉 하고 울어요.
<laughs>
<laughs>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다가 갑자기 뿌잉 하더니.
근데 뿌행이라는 단어가 아주 적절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잔치국수 나왔어. 양이 진짜 엄청 엄청 많아. 이거 봐, 엄청 많지. 원래 이렇게 주더라고요. 아, 심지어 맛있어. 웬만한 전문점인데? 근데 잔치국수 진짜 맛있어요. 육수가 완전 웬만한 전문점 그런, 그런 멸치 육수. 아, 김치 한 사발이. 아, 국수 맛있단 말이지. 그때 왔을 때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아. 지금 뚫렸어요, 뚫렸어. 거의 고속도로 개통되듯이 지금 제 배가 뚫려버렸습니다. 사장님, 공깃밥 하나랑 된장찌개 하나 추가해주세요. 네. 밥은 못 참겠다 진짜.
이 중에 그럼 참을 수 있는 게 뭔가요?
콩나물? 와, 이번 거 진짜 맛있게 노릇노릇 진짜 잘 구워진 것 같아 이거. 네, 여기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마무리 공깃밥으로. 아, 밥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원래 이게 원래 정석이 정석. 다 올려. 마지막 마무리.
아, 삼 킬로그램를 먹었는데도 안 질리는 양념이네. 원래 양념 좀 물릴만 한데.
십.
아, 근데 밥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밥, 고기, 된장찌개. 아. 아. 삼 킬로그램가 나한테 딱 적당한 것 같아. 삼 킬로그램의 밥. 마지막 고기. 음. 맛있다.
안중에 하나 더 있어.
우와, 진짜 안 보였어. 진짜 마지막 고기네요. 와. 네, 오늘 여기 안산에 있는 더 소갈비살에서 양념 소갈비 삼 킬로그램를 먹어봤고요. 삼 킬로그램를 먹는 내내 진짜 물리지 않고 정말 맛있게 계속 먹을 수 있었던 소갈비살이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소갈비살 즐기러 여기 한번 와보세요. 사이드 메뉴들도 진짜 다 맛있거든요. 그럼 저는 오늘도 너무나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맛있는 먹방으로 만나요. 안녕.
heebab heebab 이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